미럼 과자가 있어요? 그런 게 있어? 진짜로? 어, 찾아봐야지. Oh my god. 클릭해서 보거나 그러진 않을래요. 클릭하, 클릭. 아니야, 하지마, 김민건, 너 하지마. 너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내가 미안해. 하지마. 안되겠다. 이거를 없애려면 마술을 해야 될 것 같아.
나의 이유를 넌 알 것 같은데 티비에 나와.
자, 일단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무 이상 없는 카드 한 벌이 있어요. 갑자기 마술 시작해야지. 카드 한 벌, 카드 한 벌. 아, 근데, 근데 맨날 제가 섞으면은 의심받거든요. 감독님, 죄송한데 오셔서 이거 카드 한 번만 섞어주시겠어요? 어우, 극혐. 아우, 미럼. 어우. 감독님께서 카드를, 네. 우리 감독님도 오랜만에 보죠? 감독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, 오랜만에. <laughs> 오, 감독님이 카드를 섞는 솜씨가 나날이 늘어가고 있어요. 자, 여기 있는 카드 중에서 한 장 아무거나 뽑으시면 됩니다. <coughs> 어, 잠시만요. 그, 진짜 그 카드 뽑을 거예요?
네.
바꿀 기회 드릴게요. 그래도 이걸로 할 거예요? 바꿀 기회를 준다니까요?
이거?
바꿀 거예요? 안 바꾸, 안 바꾸면 안 돼요?
아, 이걸로 할래.
<laughs> 네, 좋아요. 감독님 어쨌든 편하게 선택하신 거고, 카드들은 <laughs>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. 제가 고개를 돌리고 있을게요. 이렇게. 어, 저기 앞에 있는 시청자분들한테 카드를 보여주세요. 카드 다 보여주시고 나면 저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.
됐어요.
됐어요? 좋아요. 카드 여기 중간에다가 아무데나 끼워주세요. 네, 편하신 위치에. 관계, 아, 지금 감독님께서 카드 한 장을 뽑으셨고, 그 카드는 여러분들만 알고 있습니다. 저는 몰라요. 카드 그대로, 지금 그대로 넣을게요. 저 이상한 짓 하나 안 하나 보세요. 그대로 넣었어요. 그리고 난 다음에 감독님께서 조금 일로 오셔서 어, 손으로 카드들을 이렇게 감싸주세요. 네, 좋아요. 이렇게, 네. 그대로 계시면 됩니다. 이러면은 제가 카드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?
네.
그쵸? 음, 완벽해. 제가 여기 있는 카드에 신호를 주고요. 자, 손 조금만요. 자, 카드 한 장을 이 중에서 꺼내볼게요. 오케이. 제가 봤을 때는 이 카드가 관객분께서 선택하신 카드 같습니다. 저희 감독님께서 선택하신. 공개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아니에요?
네.
여러분들 이 카드 아니에요? 아닌가? 아, 괜찮아요. 여기 보면 조커라고 써 있어요. 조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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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크. 아, 네, 농담이에요. 네. 어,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. 이, 이거는 장난이었고요. <laughs> 당황한 거 아니에요. 네. 여기에 있는 나머지 카드에 제가 신호를 주면요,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. 카드에서 손을 천천히 떼주세요.
뭐야?
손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고요.
<laughs>
네. 놀랍게도 카드가
헐.
전부 다 투명해졌는데요. 카드 중간에, 투명해진 카드 중간에 한 장만 카드로 남아있는데, 선택하신 카드가 뭐였죠?
오, 오하트요.
오 하트입니다.
오, 이게 신기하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우, 잘해. <laughs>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